안녕하세요, 블럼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영상인데요. 요즘에 뉴진스라는 친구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저도, 저도 요즘에 하루 종일 뉴진스 노래만 듣는 것 같은데 스타일도 너무 좋고 메이크업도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해보고 싶더라고요. 제 채널에서 커버 메이크업을 그렇게 많이 한 편이 아니에요. 한 번 했나? 두 번 했나? 되게 적은데 이 뉴진스라는 친구들의 메이크업을 오랜만에 커버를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해볼 메이크업은 이 브라운 톤의 메이크업인데요. 전체적인 메이크업 스타일이 눈이랑 입술에서 힘을 빼고 블러셔에서 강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코랄과 브라운 계열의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가을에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 오늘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선크림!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 딸로의 청자몽 에어리 워터 선크림. 이거는 되게 가벼우면서 촉촉한 선크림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약간의 쿨링감이 느껴져가지고 여름에 사용하기 시원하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처서가 지나면서 날이 선선해졌잖아요. 영상 촬영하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완전 제가 좋아하는 날씨. 이렇게 선크림 발라줄게요. 쿠션 바르기 전에 다크서클 커버 간단하게 해줬고요. 쿠션은 헤라의 블랙 쿠션 사용해줄게요. 이십일 엔 원 바닐라 색상. 전체적으로 매트한 피부 표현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매트 쿠션 사용해서 보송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 헤라 쿠션 너무 좋던데요? 이게 한번 리뉴얼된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한테는 너무 잘 맞아가지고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좀 세미매트한 제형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 제품이 딱 고래가지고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처음 발릴 때는 촉촉하게 발리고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이 바닐라 색상이 제 피부톤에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또 피부 표현도 예쁘고 마스크 묻어남도 적더라고요. 그리고 제형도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근데 향이 화장품 특유의 향이 좀 진하게 나가지고 그 점은 살짝 아쉽긴 한데 쿠션 자체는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주고 다크서클 부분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 클리오의 비건웨어 컨실러 란제리 색상 사용해줄게요.
에스쁘아 파우더, 그리고 에스쁘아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이거 오늘 메이크업 찍는다고 티셔츠도 구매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한여름에는 못 입었을 것 같은데요? 너무 더워서? 소재가 통풍이 잘 되는 소재가 아니어서 여름에 입었으면 더웠을 것 같아요. 눈썹은 에뛰드에서 이번에 출시한 제품 사용해줄 건데요. 더 리얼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육각심이어서 편하게 그릴 수 있고 지속력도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색상은 총 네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노란기와 붉은기를 뺀 정석 그레이 색상, 자연모에 어울리는 애쉬 브라운의 그레이 브라운, 갈색모에 어울리는 중간 밝기의 내추럴 브라운, 그리고 밝은 브라운 염색모에 어울리는 라이트 브라운 색상의 피넛 브라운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색상들이고 무엇보다 좋았던 게 양 조절이 되게 잘 되는 편이더라고요. 제 브로우는 양 조절이 생명인 거 아시죠? 제 숱이 많은 눈썹에도 그리기 좋더라고요. 눈썹 탈색이 빠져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다크 브라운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결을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이 제품이 안에 샤프너도 내장이 돼 있어서 이렇게 깎아서 쓸 수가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또 브로우는 이런 날렵한 모양이 중요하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기가 많이 돌지 않은 브라운 색상이라서 눈썹이랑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는 색상이에요. 이 제품은 또 올리브영에서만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리필 포함해서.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브로우 픽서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는 투쿨포스쿨에서 이번에 출시한 아트클래스 컬러 디렉터 일 호 코랄룸을 사용해줄게요. 일 호 코랄룸은 웜톤에게 어울릴 코랄 브라운 음영과 살구빛 블러셔 컬러의 구성인데요. 제형도 다양하고 글리터도 은은한 제품 하나, 화려한 글리터 하나 이렇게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구성이에요. 아이 섀도우부터 블러셔, 브로우로 사용할 수 있는 색상이 있어서 이 팔레트 하나로 풀 메이크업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고, 그래서 일단 요 첫 번째와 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컬러를 섞어서 눈에 음영감을 줘볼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에는 그렇게 힘을 주지는 않을 거예요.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화려한 느낌이 들지는 않더라고요, 메이크업이. 음영감은 주지만.
뷰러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뷰러 해줄게요. 그리고 브라운 라이너로 눈꼬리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이번에 롬앤에서 출시한 쉐이드 라이너의 뮤티드 브라운으로 사진상으로 봤을 때 브라운 라이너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내추럴하게 표현을 해서 그런지 이렇게 살짝 길게 빼준 다음에 음영감을 줄게요. 먼저 이 브라운 색상으로 언더에 음영감을 줘볼게요. 이게 거의 안 묻은 양으로 해야지 자연스럽고 바르기 쉬워요. 이 앞까지 바르지 않고 이 삼각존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색상을 아주 은은하게 사용해서 음영감 위쪽에 줄게요. 이 라인 그림 부분에. 그리고 속눈썹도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에스쁘아의 딥 브라운 색상. 속눈썹도 되게 내추럴하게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교살 부분에는 이 트윙클팝의 페어팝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브라운빛이 살짝 돌아서 좀 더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애교살에 음영감 줄게요. 투쿨포스쿨의 글램 언더라이너 일 호 이 브러쉬 부분 사용해줄게요. 얘가 되게 자연스럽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블러셔는 이 색상이랑 이 색상을 섞어서 생각보다 붉은빛이 살짝 도는 블러셔를 사용을 해가지고 베이스를 먼저 발라주는 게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은은하게 먼저 발라주고 이 브릭 컬러 있잖아요. 요거랑 이거를 섞어가지고 발라줄게요. 생각보다 눈 가까이에 바르는 편이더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발라줄게요.
그리고 립은 투쿨포스쿨의 클리어 틴트 사용해줄 건데요. 이번에 클리어 틴트가 누디하고 뮤트한 컬러 세 가지가 새로 출시를 했는데 저는 그중에서 두 가지를 가져왔고요. 이 제품은 촉촉한 제형이고요. 입술 표현이 되게 예쁜 그런 제품인데 먼저 포그 선셋은 코랄 베이지 색상이고 로지 스웨이는 차분한 로즈 브라운 색상이에요. 뉴진스 분들이 입술을 되게 내추럴하게 표현을 해가지고 저도 오늘 최대한 힘을 빼서 발라보려고요. 포그 선셋을 아주 얇게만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내추럴하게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쉐딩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모던 색상을 사용해줄 건데요. 투쿨포스쿨 쉐딩이 클래식이랑 모던 색상이 있는데 클래식이 좀 더 옐로우빛이 돌고 모던은 좀 더 grayish예요. 오늘 저는 이 모던 색상을 사용해줄게요. 이 헤어라인 부분에 쉐딩도 은은하게만 발라줄게요. 코 쉐딩은 좀 더 밝은 컬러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얼굴 외곽 부분 한번 쓸어줄게요. 이렇게 쉐딩까지 해줄게요. 네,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딱 가을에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웜톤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